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여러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늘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에는 늘 좋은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차분하게 잘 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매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델롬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필요로 할 때 이 재능을 언제든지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순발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선택을 잘 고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응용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모든 방면으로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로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희망이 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잘 되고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컨디션이 상태가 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잠을 잘 잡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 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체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성공적이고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말하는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효과가 적용돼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저처럼 이렇게 감사의 확언을 따로 외우셔서 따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만 적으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 적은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다양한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하고 계시거나 하시려고 하거나 하는 모든 일들이 늘 순조롭게 잘 되시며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을 전부 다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도 늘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늘 행운이 함께 하시는 늘 이런 좋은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